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옛날 분식점에 가보면 메뉴에 라볶이라는 메뉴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라볶이에 들어갈 부재료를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파는 3분의 1대 정도, 약 22g 정도만 먹기 좋게끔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양파, 당근, 양배추가 들어갈 건데 양배추는 꼭 들어가야지 맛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양배추는 83g 정도만 계량해갖고 두께 정도는 한 0.6에서 0.7 정도만 잘라서 파나 양파, 당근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깐당근도 두께는 0.3cm 정도 두께로 잘라갖고 한 3쪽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약 44g 정도 나가네요. 자, 얇게 슬라이스 썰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전 학교 다닐 때 분식점 들어서 이모 여기 라볶이 하나 주세요 그러면 법랑 후라이팬, 까만 후라이팬 있지 않습니까? 옛날 거기다 라볶이 해서 주셨던 기억이 나곤 하네요. 자, 양파는 40g 정도만 계량해서 얇게 슬라이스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연령대가 10대에서부터 60대 이상 많은데 최고 많은 연령대가 저희는 한 40, 50대에서 60대가 제일 많습니다. 아마 옛날 라볶이 생각들 많이 나실 거예요. 즉석 떡볶이. 오늘 요대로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시길 꼭 추천드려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자, 양념도 이제 계량이 끝났으니까 이제 라면을 삶을 물을 한번 계량해 볼게요. 자, 물은 종이컵으로 2컵 정도 되고요. 360g 정도만 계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라면은 농심 라면, 자, 요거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업소용 1구짜리 화구에다가 지금 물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끓기 전에 건더기 수프를 넣어 볼게요. 싫으신 분들은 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버리기 좀 아까워서 맛연사는 건더기 수프를 한 봉다리를 넣었고요. 자, 이제 서서히 끓기 시작을 하려고 할 때, 라면을 잽싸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일단 라면을 넣었죠. 일단 라면이 바로 풀어지기 시작을 하면 바로 양념이 들어갈 거니까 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라면이 완벽하게 풀어졌으면 태양초 골드 고추장이에요. 맛있게 매운. 자, 고추장은 33g 정도만 계량해서 고추장을 얼른 풀어주세요. 업소나 가정집에서는 불 화력이 중요해요. 불 조절도 잘 하시면서 맛나게 볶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라면 수프를 넣을 거예요. 라면 수프는 3분의 1봉 정도, 약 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구운 고춧가루예요. 자, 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설표 흰설탕이에요. 자, 설탕은 한 수저 소복하게 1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고 양념을 넣고 재차 다시 팔팔 끓기 시작을 하면, 자, 불을 살짝만 줄여주시고 아까 전에 썰어둔 야채를 바로 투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불 화력을 세게 해주시고요. 국물이 어느 정도 졸을 때까지 야채를 얼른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불 끄기 전에 대파를 넣고 대파가 숨이 죽으면 바로 불을 끄고, 자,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잘 시청하시기 바라요. 헤이, 또 하나 빼먹었네. 자, 여기다가 대파를 넣기 전에 참기름을 한 수저 정도, 약 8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서 같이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면 국물이 어느 정도 서서히 다 졸았는데요. 자, 이때 자, 대파를 넣고 대파가 어느 정도 숨이 죽으려고 할 때, 맛연사는 마지막으로 빵깨, 자, 깨를 살짝 으깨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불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물이 어느 정도 다 졸았죠? 너무 국물을 많이 졸여버리면 뻑뻑하니까요. 살짝만 익게끔만 남겨주시고 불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포인트예요. 옛날 생각나네요. 진짜 우리 분식점 이모님께서 라볶이를 정말 맛있게 잘해주셨는데 요대로 파셔도 무난하니까 업장에서는 요대로 메뉴를 응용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가정집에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좋다고 맛있다고 또 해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 긴장하시길 바래요. 라볶이를 접시에다가 이쁘게 담으셨으면요. 자, 집에 김가루나 뭐 조미김, 양념되어 있는 김가루가 있으면 위에다가 살짝 올려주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자, 때깔 어때요? 맛나 보이지 않나요? 자, 이 양배추하고 이 당근 아삭거리는 식감과 이 라면의 면발과 같이 먹었을 때 정말 맛있게 조화가 잘 되니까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맛있는데 요거 뭐라고 얘기할지 모르겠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우리 구독자님께서 카레, 카레를 또 외치셔갖고 정말 감칠맛, 풍미가 깊은 카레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사랑합니다.